황메리 씨,
네.
우리 헤어지자.
또, 또, 또?
그만하자, 우리. 헤어지자고.
맞을래? 에헤이! 나 이제 바쁜 몸이셔. 왜 사람 잡아놓고 헛소리 하는데? 헉, 배고프구나.
배 안 고파!
자기는 배고프면 짜증내고 헛소리 빵빵하잖아. 가자. 내가 물냉면 쏜다.
나 진심이야.
회냉면 먹던지 그럼.
장난 아니야. 헤어지자고.
지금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고 있는 여자친구한테 이렇게 투정을 부려서 해야 되겠습니까? 연습 들어가면 자기한테 소홀해질까 봐 미리 딴지거나 본대. 나 황메리 그렇게 의리 없는 여자 아닙니다. 스타로 확 뜨고 주목받는다고 해서 널 버리진 않아. <laughs> 자기야, 우리 냉면 먹으러 가요. 내가 정답게 다들게 풀어줄게요. 자, 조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원투. 하나, 둘, 셋, 원투. <laughs> Good. 아, good. 먹자. 그 조심히 먹어. 급하게 먹다 코로 들어가면 이미지 끝장이야.
어머나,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혼자 왔어요?
아, 저도 여기 물냉면 하나만 주세요.
네.
예, 혼자 왔어요. 여기 같이 앉아도 되죠?
그럼요. 앉으세요.
메리 씨, 오디션에 이 차까지 합격했다면서요.
어떻게 알았어요?
음, 메리 씨, 그 공연 말이죠.
<laughs> 왜들 그래?
소란 씨, 여기선 그냥 냉면 드세요.
저기 메리 씨, 메리 씨, 사실은요.
여보세요? <laughs> 어, 그래, 난데 어, 오늘 밤에 내가 다시 말할게. 그러니까 지금은 조용히 있어. 제발 그 얘기 그 자식한테 하지 마. 너 말하면 나 가만히 안 있는다.
<laughs> 전화가 온 거야, 전화를 한 거야?
어, 여보세요? 이렇게 나오면 계약 파기예요. 삼 개월 약속했잖아요. 지금 다 불어버린다.
냉면 불어요. 빨리 드세요.
부탁한다. 제발 참아줘. 응?
싫다면?
재밌네. 꼭 둘이 통화하는 것 같아.
그래, 잠깐 만나자. 나 지금 냉면집이거든? 이 앞으로 와. 나 잠깐 나갔다 올게.
어디가? 어, 불면 맛 없어지는데?
어, 너 어디야? 어, 이 근처. 그래, 잠깐 보자.
응?
자, 오늘 수고 많았고, 그 들어가면은 사우나로 몸 풀고, 그리고 자기 전에 꼭 스트레칭하고 자고. 수고했어. 자, 이상 해산.
해산! 수고했어. 가. 가, 가, 가. 어. 가. 가시죠, 교수님.
코치님.
저기 뭐. 야, 뭐해 해산이라니까?
아니, 오늘 이동훈련 끝나고 회식하신다고.
회식?
맞아요.
네, 오늘 회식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아, 내가 그런 말 했었나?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면 될 거 아니야.
아, 정말로.
하자, 회식!
햄버거가 언제부터 회식 메뉴가 됐냐?
그러게.
이건 간식 아니야?
야! 끼니 때 먹으면 식사고 중간에 먹으면 간식인 거지. 이것들이 배가 불러가지고 말이야. 먹기 싫은 사람 먹지 마.
잘 먹겠습니다.
반납해.
야, 이거 더 먹어. 나 생각이 없다.
아직 아, 아니에요, 교수님. <laughs> 이거 그냥 드세요. 야, 야, 형차 이거 그냥 먹어. 나 아까 니들 몰래 라면 하나 먹었대요. 생각이 없다.
안 먹어도 되는데요.
야, 아니야. 그, 야, 먹어, 빨리 먹어. 아, 나 라면을 잘못 먹었네. 소화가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저 손을 좀 따야 되나? 아, 왜.
아,
야! 일어서들 가자.
어디를요, 교수님?
뭐 햄버거 쪼가리 먹고 뭐 연기 들겠어? 가자, 고기 먹으러. 에이!
어디로요?
아, 지났어. 아, 야.
이모 갈비로 삼 인분만 더 주세요.
아니, 두 개 더, 두 개 더.
야, 니좀 펜스 조절 잘해라, 응? 생양볶냉 알지? 아이, 그럼. 고깃집에선 무조건 생양볶냉이지. 그것이 진정한 고깃집 회식!
왜?
근데 생양볶냉이 뭐예요, 선배님?
아, 예빈이!
뭐야, 예빈이. 그럼 기본도 모르고 지금 거기 앉아있는 거야, 지금? 오케이, 잘 들어. 고깃집에서 왕장 닥치는 대로 먹다 보면 쓸데없이 배만 먼저 불러요. 이 생양볶냉은 그런 mistake를 줄이기 위해서 아주 효율적인 코스 운행이라고 할 수가 있지. 먼저 생고기를 먹고 그 다음은 양념고기! 그리고 고기배가 웬만큼 찼다 싶으면 고깃집의 필수 코스인 볶음밥! 이모 볶음밥 다섯 개요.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냉면으로 마무리해주면 진정하고 완벽하고도 효율적인 고깃집 회식이 완성된다고 할 수가 있지. 음. 아, 어떠냐 후배야. 참교육의 현장을 직접 경험한 소감이. 존경스럽습니다, 선배님들. 아, 귀여운 것들. 응? 쌈 싸 먹어.
야, 최코치도 먹어. 어? 먹는 게 남는 거라고. 오늘 우리도 먹고 죽자, 까짓 거.